Xin chào mọi người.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bài mười miêu tả người 묘사하기의 두 번째 회화 표현입니다. 자, 우리 본문에 나오는 단어들을 먼저 정리하고요. 그다음에 재미있는 회화 내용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단어가 조금 많은데요. 묘사하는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사람의 외형을 묘사하는 단어들. 뭐 키가 크다, 눈은 쌍꺼풀이 있다, 코는 높다, 이제 이런 단어들을 많이 배우실 거예요. 이런 단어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꼭꼭 같이 정리해 주세요. 자, 단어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ùng lớp, cùng lớp, cấp ba, cấp ba, béo, béo, khuôn mặt, khuôn mặt, tròn, tròn, da, da, đen, đen. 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 cùng lớp 볼게요. 이 cùng이 같은이란 뜻이고 lớp은 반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같은 반, 같은 반 친구 이런 걸 베트남어로 bạn cùng lớp 이렇게 표현을 한답니다. 자, 그리고 이 cùng이라는 단어와 명사랑 같이 쓰이게 되면요, 이거는 같은 명사란 뜻이에요. 그래서 같은 회사, cùng công ty, 같은 학교, cùng trường, 같은 상황, cùng trường hợp. 네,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cùng이 명사 앞에 오면요, 같은 명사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cấp ba. 자, 이 cấp ba라는 단어는 그냥 우리가 해석을 하면 뭔가 삼 급 같은데요. 여러분 자격증 같은 게 있죠. 그래서 뭐 사 급, 삼 급, 이 급, 일 급 해서 급수를 취득하는 자격증의 경우 물론 이런 삼 급을 바로 cấp ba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제 구어체에서요, 베트남 사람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초등학교를 일 급, 중학교를 이 급, 고등학교를 삼 급이라고 표현해서요. Cấp ba 하면은 고등학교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cấp một 하면은 그럼 초등학교가 될 거고요. Cấp hai 하면은 중학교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초등학교 trường tiểu học, 중학교 trường trung học cơ sở, 고등학교 trường trung học phổ thông 이런 단어들이 있지만요. 실제로 베트남 사람들이 서로 대화를 할 때는 단어가 너무 길어지는 게 싫으니까 trường cấp một, trường cấp hai, trường cấp ba 이렇게 줄여서 이야기를 한답니다. 꼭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 béo라는 단어 우리 초급에서 공부를 했죠. 뚱뚱하다, 살찌다 이런 뜻이에요. 자, 우리 mập이라는 남쪽에서의 mập이라는 단어, 북쪽에서 béo라는 단어 동의어가 되겠죠. 자, 그 다음 khuôn mặt. 자, khuôn mặt 하면은 이 얼굴, 특히 생김새를 이야기를 할 때 그 얼굴을 khuôn mặt이라고 합니다. 생김새, 뭐 얼굴이 동그랗네, 얼굴이 네모났네 <laughs> 이런 생김새를 얘기할 때는요, 생김새를 얘기할 때는 khuôn mặt이라고 쓴다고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 tròn. 자, 위에 거랑 같이 알아두시면 되는데요. Tròn 하면은 둥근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khuôn mặt tròn 하면은 제 얼굴처럼 둥근 얼굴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vuong도 갖다 냈는데요. vuong은 네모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khuôn mặt vuông 하면은 네모난 얼굴 혹은 약간 각진 얼굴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da, da 하면은 사람한테 쓰면요, da는 피부를 나타내요. 그 다음에 동물에게 쓰게 되면은 가죽도 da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피부, 이 베트남 사람들에게 미인의 기준, 물론 사람마다 다 이렇게 주관적이고 자신의 가치 판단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제가 베트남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지냈을 때 피부가 하얀 거를 좋아하더라고요. 피부가 하얀 걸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da đen 하면은 별로 안 좋아해요. 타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베트남 사람들이. Da trắng 하면은 흰 피부, 이런 피부를 좋아하긴 하죠. 자, 근데 요즘에는요, 베트남 사람들도 뭐 하나 이게 좋고 이게 나쁘고 이런 게 없고요. 다들 다양한 관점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들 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Tóc, tóc, xoăn, xoăn, miệng, miệng, dáng người, dáng người, thon thả, thon thả, trái xoan, trái xoan, hai mí, hai mí. 네, 역시 사람의 얼굴과 외형 이런 걸 묘사하는 단어들인데요. 자, 첫 번째는 toc이라는 단어예요. 자, 요, 이걸 toc이라고 하죠. 머리카락을 toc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머리, 우리는 머리 자르다 이래서 외국인들이 놀래요. 어, 머리를 자르나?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자, 이런 두상을 얘기하는 그 머리는 베트남어로 đầu 예요. Toc은 그 두상에 있는 요 헤어, 머리카락을 toc이라고 합니다. Toc이랑 đầu의 차이점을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xoăn 하면은 곱슬곱슬한 이런 뜻이거든요. 혹은 나선형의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머리카락에 대해서 묘사를 할 때 머리가 곱슬곱슬하다 이거를 tóc xoăn이라고 한답니다. Tóc xoăn. 자, 그러면 머리가 이렇게 펴져 있는 거, 머리가 생머리다. 이런 거는 어떻게 하냐? Tóc thẳng, 직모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Tóc thẳng이라고 합니다. 우리 길찾기 공부하실 때 초급에서 đi thẳng 하면 직진하세요 이런 표현이었죠. 이 tóc thẳng 하면은 이 직모, 생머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머리가 곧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다음 miệng 하면은 요 입을 miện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môi라는 단어도 갖다 놨는데요. môi는 입술을 môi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 전체 부분을 miệng, môi는 입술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dáng người. 자, 몸매라는 뜻이에요. dáng이라는 게 모양이라는 뜻이거든요. người는 우리 사람이라는 뜻으로 공부하셨지만 이 초급에서의 người의 두 번째 뜻이 사람의 몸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dáng người 하면은 이 몸의 모양이 되겠죠. 몸매가 되겠습니다. 자, 동의어로는 thân hình이 있어요. Thân은 이 몸 신자죠. Hình 하면 형태. 그래서 dáng người 하면은 순 한자어, 그러니까 순 베트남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thân hình 같은 경우는 한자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dáng người, thân hình 비슷한 뜻으로 몸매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어, 특히 아가씨들이 이렇게 호리호리하고 키도 크고 늘씬한 몸매를 베트남어로 뭐라고 하냐면 thon thả라고 한답니다. 우리 누구나 dáng người thon thả를 얻고 싶어 하죠. 네, 그렇게 되고 싶어 하죠. Thân hình thon thả라고 해도 됩니다. Thon thả 하면은요, 키도 이렇게 크고 늘씬한 몸매를 thon thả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trái xoàn. 자, trái xoàn 하면은요, 타원형을 원래 trái xoàn이라고 하는데요. 얼굴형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 달걀형이라는 뜻입니다. 자, 저도 어릴 때 엄마가 얼굴은 달걀형이 예뻐. 그래서 제가 태어났을 때 이렇게 옆으로 뉘어 두셨대요. 그래서 얼굴 달걀형 되라고. 그래서 저희 할머니가 아니 달걀형 안 돼. 동그란 게 예뻐. 그래서 뒤집어 놓으셨대요. 그래서 제가 얼굴이 동그래졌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달걀형, 베트남에서도 이제 달걀형 아가씨가 미인인데요. Trái xoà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mặt trái xoàn 하면은 얼굴이 달걀형인 이제 이런 표현이 되겠죠. Mặt trái xoàn. 자, 그 다음에 hai mí 볼게요. Mí라는 거는 눈꺼풀을 mí라고 합니다. 눈꺼풀. 네. 자, 그러면 hai mí 하면은 눈꺼풀이 몇 개예요? 두 개죠. 자, 우리나라 말에서는 두 커플이라고 안 하고 뭐라고 하죠? 쌍꺼풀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 눈이 쌍꺼풀이 있다라는 거 할 때 앞에다가 눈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mắt hai mí라고 해요. Mắt hai mí가 쌍꺼풀이라는 뜻이고요. 이 쌍꺼풀이 없는 거, 우리 쌍꺼풀 없다라고 표현하는데 외꺼풀이라고 하기도 하죠. 베트남어로는 mắt một mí가 되겠습니다. Mắt một mí. 네. 자, 오늘 재밌는 단어들 많이 배우죠? 자, 여러분 오늘 공부하시면 여러분의 얼굴 묘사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 옆에 있는 가족들, 친구들의 얼굴도 묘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단어들 읽어보겠습니다. Mũi, mũi, chàng trai, chàng trai, theo đuổi, theo đuổi, áo thun. 아, 위에 거 뺐네요. Thay đổi, thay đổi. 자, 위에 거랑 아래 거 달라요. 발음이. 위에 거는 theo đuổi, 아래 거는 thay đổi. 자, 그 다음 áo thun, áo thun, quần kaki, quần kaki, vòng cổ, vòng cổ. 자, 우리 사람의 얼굴형이나 얼굴 생김새 이런 것들을 묘사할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의 옷차림이나 액세서리의 착용 여부 가지고도 묘사를 할 수가 있죠. 조금 더 단어를 늘려볼게요. 자, mũi 하면은 코를 mũi라고 합니다. 자, 우리 mũi thẳng 하면은 코가 곧다 이런 뜻이에요. 코가 이렇게 쫙 일자로 딱 뻗은 코를 mũi thẳng이라고 합니다. 자, 저도 mũi thẳng을 원했는데 네, <laughs> 저는 mũi tẹt 납작코네요. 자, mũi tẹt 하면 납작코, mũi thẳng 하면 이렇게 딱 뻗은 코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chàng trai. 자, 우리 그 남성을 부르는 말인데요. 이 딱 젊은 남성을 chàng trai라고 부른답니다. 그래서 우리 처녀, 총각 이렇게 이런 말들 있죠.
Chàng trai 여자는 cô gái 아가씨, 청년 chàng trai 아가씨는 cô gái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 다음 theo đuổi. 자, 우리 theo đuổi라는 거는 어떤 좋은 가치나 목적을 향해서 쫓아가는 거, 쫓아가는 거, 그렇죠. 한국말로는 쫓아가는 거죠. 이런 거를 따라다니다, 추구하다라고 하는데요. 그 멋있는 이성을 쫓아다니는 거 있잖아요. 네, 예를 들면 와, 저 오빠 멋있어. 내가 일 년을 쫓아다녔는데 어, 결혼해버렸지 뭐야. 네, 이런 거 할 때요. 그럼 쫓아다니는 것도 바로 theo đuổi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회화 내용 기대되시죠? 자, 그 다음에 thay đổi, 변하다, 바뀌다 이런 뜻이고요. Áo thun 하면은 티셔츠를 áo thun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는 áo phông이라고 하기도 해요. 베트남어가 동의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áo thun만 외워두시면 누가 áo phông 하면 못 알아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같은 뜻이니까 같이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 우리 면바지 보고 좀 놀라셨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까끼, 이거 카키색 바지 아니냐 라고 많이 놀래하세요. 네, 우리 quần은 바지라는 뜻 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면바지를 카키 바지라고 합니다. 네, 다시 면바지를 베트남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카키 바지라고 합니다. 이거는 카키색 바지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Quần kaki 하면은 면바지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청바지는 그럼 뭐라고 하냐? 청바지는 quần bò 혹은 quần jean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quần bò, quần jean은 청바지라는 뜻이고요. 면바지랑 구별해서 공부해 주세요. 자, 그 다음 vòng cổ 하면은 목걸이라는 뜻인데요. 이 vòng이라는 단어는 원이라는 뜻이에요. 동그라미를 vòng이라고 그래요. 자, cổ 는 우리 어디죠? 목이에요, 목. 이 목을 cổ 라고 합니다. 이 목에 걸려있는 이 동그란 게 바로 목걸이가 되겠죠? Vòng cổ 하면은 목걸이라는 뜻이고요. 비슷한 단어로는 dây chuyền이 있어요. 그런데 vòng cổ 같은 경우는 치렁치렁한 좀 이렇게 그 펜던트라고 하나요? 이렇게 달려있는 그런 액세서리가 많은 목걸이를 vòng cổ 라고 하고요. 이 여성분들이 주로 이제 daily로 착용하시는 얇은 이런 이렇게 은으로 된 금으로 된 얇은 목걸이는 주로 dây chuyền이라고 한답니다. 두 개 동의어지만 약간 다르니까 같이 구별해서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 단어 네, 보도록 할게요. 단어가 좀 많죠? 같이 읽어볼게요. Ăn mặc, ăn mặc, quê mùa, quê mùa, thất tình, thất tình, chăm sóc bản thân, chăm sóc bản thân, luật sư, luật sư, hẳn, hẳn. 네, 좋습니다. 자, 우리 ăn mặc 하면요. 우리 mặc은 입다, an은 먹다 이렇게 배우셨을 텐데요. Ăn mặc 하면은 한 단어로 옷차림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저 사람은 옷을 참 세련되게 입는다라는 말은 옷차림을 세련되게 한다라는 말이죠. 이런 동사를 ăn mặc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중급에 가시면 우리가 배웠던 단어 이런 뜻이었고 저런 뜻이었는데 두 개가 합쳐져서 완전히 새로운 뜻을 내는 단어들도 배우게 되실 거예요. Ăn mặc 하면 옷차림을 하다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관련 없으니까 잊어버리시고요. 자, quê mùa 하면은 촌스럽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quê가 이제 고향이죠. 근데 베트남 사람들 고향은 주로 시골이기 때문에 이 quê, 촌스러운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같은 말로는 hai lúa가 있었어요. 이거 우리 앞에서 사광과 오광과 네, 그때 배웠었는데요. Hai는 우리 anh hai, 그래서 남쪽 지역에서 첫째 오빠를 부르는 단어였고, 그다음에 lúa라는 거는 우리 벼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hai lúa 같은 경우는 이 벼농사 짓는 이 첫째 오빠 같은 그런 느낌, 그러니까 아주 시골스러운 촌틱, 촌틱? <laughs> 네, 촌스러운 그런 느낌이었죠. 자, 그 다음 thất tình. 자, 이거 참 재밌는 단어인데요. 자, 우리 누군가를 사랑을 하는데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요. 그러면 나는 뭘 한 거죠? 실연한 거죠. 네, 그래서 이 ting이라는 게 정입니다. 정. 자, thất은 잃어버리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마음을 잃은 거죠. 내 마음이 갈 곳이 없네. 내 마음이 갈 곳을 잃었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실연하다가 thất tìn이 되겠습니다. 그럼 실현당하다는 bị thất tình 이렇게 됩니다. 자, 같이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자기관리 굉장히 중요하죠. 이 chăm sóc이라는 단어가 돌보다라는 뜻이고요. Bản thân 하면은 자기 자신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 젊은 사람들, 젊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관리를 열심히 하시는데요. 이 chăm sóc bản thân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luật sư 하면은 다 알고 계시죠? 변호사를 luật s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hẳn이라는 단어는 이제 완전히라고 해서 강조를 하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 단어들 여러 가지 봤는데 이 단어들이 회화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화 보도록 할게요. 자, 참고로 오늘 회화 내용 굉장히 재미있으니까 자, 한번 잘 보세요. 어떻게 둘의 관계는 어떻게 될 것인가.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Xin lỗi cô, cô tên là Lan phải không? Dạ, tôi là Lan. Sao anh biết tôi? Hình như tôi không biết anh mà. Trời ơi, chẳng lẽ Lan không nhận ra mình hay sao? Đã mười năm rồi còn gì. Lan vẫn chưa nhớ ra mình hả? Mình là Tài, học cùng lớp mười với Lan đây. Xin lỗi, tôi vẫn không nhớ ra. Nhưng theo tôi nhớ thì đã có một người bạn học tên là Tài khi học cấp ba. Bạn ấy đã thấp lại béo, khuôn mặt tròn, da đen, tóc xoăn và để dài, miệng rộng. 네, 좋습니다. 자, 지금 Tài라는 사람이랑 푸엉란이라는 사람이랑 길 가다가 우연히 만난 것 같아요. 이 둘의 어떤 비밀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따이가 먼저 말을 걸었어요. Xin lỗi cô, 아가씨 죄송한데요. Cô tên là Lan phải không? 아가씨 이름 란 맞죠? 자, 그러니까 푸엉란이 지나가다가 뭐야 이 사람? 내 이름 어떻게 알아? 이러고 놀란 것 같아요. 자, 네, tôi là Lan. 제 이름 란인데요?
Sao anh biết tôi? 어, sao는 여기서 왜 혹은 어째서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어째서 당신은 나를 아는 거죠? <laughs> 어째서 당신은 나를 아는 거죠? Hình như. 자, 아마도, 자, hình như 하면은 문장 앞에 붙어서 우리 추측하는 표현이었죠. 아마 tôi không biết anh mà. 저는 당신을 모르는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조심스럽게 얘기하고 있죠. 좀 놀랐을 것 같아요. 갑자기 이름 얘기하니까. 자, 그러니까 이 따이가 trời ơi. <laughs> 네. 자, 베트남 사람들이 당황하거나 놀랬을 때 세상에 이럴 수가, trời ơi, 세상에 이럴 수가. 자, 오늘 배운 문법이었죠. Chẳng lẽ hay sao? 설마 뭐뭐 한 거야? 라는 뜻이었죠. 설마 란 나를 못 알아보는 거야? 네, 이렇게 합니다. 오, 둘이 무슨 관계지? Đã mười năm rồi còn gì. 자, 다 이미 mười năm rồi 십 년이 지났는데 뭐가 남았겠어? 에이, 뭐 이제 우리 십 년이나 됐는데 이제 이런 표현이죠. còn gi는 여기 굳이 이제 직역 안 해주셔도 되고요. 아까 제가 직역했을 때 이미 십 년이 됐는데 뭐가 남아있겠어 이렇게 했는데요. 그런 느낌보다는 에이, 뭐 십 년이나 지났는데 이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Lan vẫn chưa nhớ ra mình hả? 자, 십 년이나 지났는데 라고 이제 약간 마음을 추스리지만 역시 또 계속 물어보고 싶은가 봐요. Lan, 너는 여전히 chưa nhớ ra 기억나지 않니? 나, 내가? 자, hả 하면은요, 우리 phải không이라는 같은 뜻이지만 굉장히 놀라거나 생동감 있는 말투를 표현합니다. 그리고 윗사람한테 쓰면은 조금 예의의 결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어색해지고요. 이게 친한 사이나 동년배나 아랫사람한테는 쓰셔도 돼요. 하 하게 되면 어? 이런 표현이에요. 란, 아직도 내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자, mình là Tài, 나는 따이야. 자, 누군지 볼게요. 란과 함께 십 학년을 같이 공부했어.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죠. 같은 십 학년을 공부했다. 자, 이 말은 십 학년 때 같이 공부했다. 자, 우리는 어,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이죠. 네, 베트남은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이렇게 통합으로 학년을 합니다. 그럼 십 학년이라는 거는 우리나라로 하게 되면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가 되겠죠. 자, 같이 공부했어. 자, học cùng 같이 공부했다. 뭐를 lớp mười. 란이랑 같이 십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같이 공부했잖아. 이런 표현이에요. 자, 란 여전히 기억나지 않습니다. 죄송해요. 저는 뭐 여전히 không nhớ ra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여기 nhớ ra 아까 배웠던 거 기억나세요? 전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기억해내다. Nhưng 하지만 theo tôi nhớ. 자, nhớ 하면 기억하다라는 뜻이죠? 내가 기억하는 바에 따르면 đã có 있었었어요. 누가? Một người bạn. 자, một người bạn học. 자, 볼게요. 공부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친구, 음, 공부하는 친구 사람이 한 명이 있었습니다. 이름이 뭐였어요? Tài.
그때 있긴 있었는데 이런 표현이죠. 언제요? Khi học cấp ba. 자, 아까 우리 lớp mười라고 했는데요. Lớp mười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에 해당하는 거니까 cấp ba가 되겠죠. 고등학교 공부할 때 이름이 따인 같이 동급, 음, 같은 공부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bạn 혹은 여기서 학교 친구라고 해석해 주셔도 돼요. 자, bạn ấy. 자, 그 친구는 자, 우리 다 A lại B 예전에 배웠는데요. 다 A lại B는 A 하면서 B 하다라고 해서 두 가지 특징을 동시에 가지고 있을 때 그걸 강조하는 표현이었죠. 그 친구는 키도 작은데 또 뚱뚱했어. 아, <laughs> 네. Khuôn mặt tròn, 얼굴은 동그랬고 da đen, 피부는 검었어. Tóc xoăn và để dài. 자, <laughs> 자, tóc xoăn 하면은 곱슬머리였는데 để dài 하면은 de가 이렇게 놓다 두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머리를 이렇게 풀다라는 걸 để라고 하고요. 길게 늘어뜨리다라는 말을 để dài라고 합니다. 머리는 곱슬었고 길게 늘어뜨렸어. Miệng rộng, 입은 컸고. 네, <laughs> 자, 어, 모르겠습니다. 여러 스타일이 있지만 어, 여튼 이런 스타일이었나 봐요. 우리 따이라는 스타일이. 자, 근데 뭔가 지금 못 알아보는 거 보면은 지금 모습이랑은 뭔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좀 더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Đúng, đúng là mình đấy. Bạn nhớ được mình mà. Lúc ấy, Phương Lan là một cô gái rất xinh đẹp, cao, dáng người thon thả, da trắng, khuôn mặt trái xoan, tóc thẳng và dài, mắt hai mí, mũi cao, miệng nhỏ. Mình là một trong rất nhiều chàng trai theo đuổi Lan mà. Ôi, nhưng trong số các chàng trai theo đuổi tôi ngày đó, không có ai mà đẹp trai và cao to như anh mà. Xin lỗi, tôi vẫn không nhớ ra anh là ai. Không sao, chắc mình thay đổi nhiều, bạn không nhớ được. À, lúc đó mình luôn mặc áo thun, quần kaki và cũng đeo vòng cổ màu vàng, đội mũ màu nâu. Nói chung là ăn mặc rất quê mùa. 네, 자 이제 이유가 나오네요. 천천히 볼게요. 자, 따이가 đúng, 맞아. Đúng là mình đấy. 그게 바로 나야. 자, 우리 đúng là 하면 바로, chính là랑 비슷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맞아, 딱 맞아 이런 표현을 베트남어로 đúng là라고 해요. 자, 맞아, 딱 나야. 자, đấy는 여기서 네, 통보하는 느낌의 말투죠. Bạn Nhớ được mình mà. 너 나를 기억해낼 수 있잖아. 네, mà 여기서 강조입니다. 자, nhớ được, 기억해내다, 기억할 수 있다. 자, 너 나를 기억해냈네. Lúc ấy, 그때. 자, ấy는 그라는 뜻이죠. 그때 Phương Lan은 một cô gái rất xinh đẹp. 오, 그랬군요. Phương Lan은 하나의 아가씨였어. 그죠? Xinh đẹp, 아주 예쁘고 귀여운 아가씨였어. Cao, 키도 컸고, dáng người thon thả, 몸매도 늘씬했고, da trắng, 피부도 하얗고, khuôn mặt trái xoan, 얼굴형은 어땠어요? 달걀형이었고, tóc thẳng, 머리는 이렇게 생머리였고, 자, 그 다음에 dài, 길었고, mắt hai mí, 쌍꺼풀 있는 눈에 mũi cao, 자, 코는 높고, miệng nhỏ, 입은 작았지. 자, 물론 이렇게 현실에서 말하면 좀 그래요. 네, 그런데 묘사하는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주 세세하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따이가 좋아했던 것 같아요. 란을 한번 볼게요. Mình là 뒤에 나오네요. 나는 하나였어. 뭐 둘 중 하나였어. Rất nhiều. 매우 많은 청년들 중 하나였어. 이 청년들 뭐하는 청년이에요? Theo đuổi Lan mà. <laughs> 란 쫓아다니던 매우 많은 남자들 중 하나였어. 라는 표현입니다. 자, 우리 학창 시절 추억 돋네요. 여러분 다 이렇게 좋은 추억들 가지고 계시죠? 자, 오이, <laughs> 자, Phương Lan 당황했어요. 근데 trong số các chàng trai. 자, 요거를 뒤에서부터 해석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문장이 길어지거든요. 그 날에 나를 따라다니는 남자들 수 중에. 되셨어요? 다시 해드릴게요. 자, 그날, 그러니까 그때가 되겠죠. 나를 따라다니는 남자들 수 중에, 그때 나를 따라다니던 그 남자애들 그 수 중에 không có 없었어. Ai 누구는 없었어. Mà 이런 누구는 없었어. Đẹp trai 잘생기고 cao to, cao는 키가 크고 to는 이렇게 덩치가 큰 거거든요. 그러니까 키가 크고 건장한 몸을 cao to라고 합니다. Như anh mà, 당신처럼 우리 건장하고 잘생긴 남자는 없었는데요. <laughs> 네, 자, 십 년 전이지만 확실하게 기억을 하고 있나 봅니다. Xin lỗi, 죄송해요. Tôi vẫn không nhớ ra. 저는 여전히 기억이 안 나요. 당신이 누구인지. 어, 따이 속상하겠어요. 자, không sao, 괜찮아요. 자, chắc, 아마도. 자, chắc도 우리 chắc là랑 같은 말로 추측을 나타냈죠. 아마도 mình thay đổi nhiều, 내가 많이 바뀌어서 bạn không nhớ được, 네가 기억해낼 수 없나 봐. 아, 그, 아, lúc đó 그때 mình luôn mặc áo thun, 나는 항상 áo thun, 셔츠, 티셔츠를 입었고 quần kaki, 면바지를 입고 다녔고 và 그리고 cũng đeo vòng cổ màu vàng. 자, 여기가 조금 포인트네요. 자, đeo는 액세서리 같은 걸 착용하다라는 동사죠. Vòng cổ. 자, 목걸이를 항상 역시 했어. Màu vàng. <laughs> 금색 목걸이를 항상 하고 다녔대요. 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남자인데요. <laughs> 네. 자, 검은색 목걸이 하고 다니고, 그 다음에 đội mũ màu nâu, 갈색 모자를 쓰고 다녔지. 자, đội는 모자를 쓰다라는 뜻이에요. 모자를 쓰다.
오, 자, nói chung là, 자, nói chung 하면은 대체적으로, 뭐 결론적으로 이런 말이에요. 대체적으로, 결론적으로 ăn mặc 옷차림이 rất quê mùa, 아주 촌스러웠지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네, 자, 과연 이제 푸엉란이 기억을 해줄까요? 자, 반전, 반전이 있을지 한번 기대가 됩니다. 자, 내용이 재밌어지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À, mình nhớ ra rồi, bạn luôn mặc áo thun có in hình mèo phải không? Làm sao mà thay đổi như thế được? Suýt nữa mình đã không nhận ra. Đúng đấy, may mà bạn nhớ ra. Từ khi mình bị thất tình, mình rất cố gắng để thay đổi chính mình. Bây giờ mình cao một mét tám mươi, ngày nào cũng cố gắng tập thể dục. Nói chung là rất cố gắng để chăm sóc bản thân. Học cũng chăm chỉ, mình đã trở thành luật sư. Cảm ơn bạn, đó là nhờ bạn mà. Ôi, cảm ơn gì, thật là bạn đã trở nên rất đẹp trai. Thế nếu được thì chúng mình đi uống cà phê nói chuyện tiếp nhé. 네, 자 그러면 같이 해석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볼게요. 아, mình nhớ ra rồi. 예, 드디어 우리 푸엉란이 기억을 했습니다. 어, 나 기억이 났어. 너 항상 mặc áo thun. 자, 너 항상 티셔츠 입었는데, 자, 여기 반전. 네, 반전이라고 해야 되나? 충격. Có in hình mèo. 고양이 모양이 인쇄되어 있는 티셔츠를 입었어. <laughs> 이게 강렬했나 봐요. 자, 맞니? 자, làm sao mà thay đổi như thế được. 자, 이 사실을 지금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푸엉란 기억의 따이는 이 고양이 그림 <laughs> 그려진 티셔츠 맨날 입고 다니고 이 목걸이에다가 갈색 모자. Nói chung là rất quê mùa. 네, 굉장히 촌스러운 스타일이었거든요. Làm sao mà thay đổi như thế được. 자, 어떻게 변했는지 따이가 좀 궁금해지긴 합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가 있지? Suýt nữa 하마터면 mình đã không nhận ra, 내가 못 알아볼 뻔했어. 자, 따이 신났습니다. 맞아, may mà. 자, may mà 하면은 다행히 이런 뜻이었죠. 문장 앞에 붙어서 다행히도 이런 뜻이 이제 may mà였습니다. 자, bạn nhớ ra, 다행히 네가 기억을 해냈구나. 자, từ khi mình bị thất tình. 자, 언제부터요? 네, 참 재밌네요. 자, 옛날 생각도 좀 나고요. Từ khi 뭐뭐 했을 때부터, mình 내가 bị thất tình. 자, 실연을 당했을 때부터 아마 우리 theo đuổi 하다가 란이 không thích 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thất tình 하게 된 거죠. 자, 내가 실연당했을 때부터 나는 매우 노력했어. 음, 뭐 하기 위해서? 자, để 는 뒤에 동사가 나오면 목적을 나타냅니다. Thay đổi chính mình, 내 자신을, 진짜 나를, chính mình, thay đổi chính mình 하면은 내 스스로를 변화시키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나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했어. 지금 나는 cao một mét tám mươi. 오, 키가 백팔십이야. 우리 아까 십 년 전에 우리 따이는 키가 작고 뚱뚱했다라고 했거든요. 지금 또 cao 한다 그랬죠? 그래서 키가 일 미터 팔십이고 ngày nào cũng 어느 날이든 역시 cố gắng 노력을 해. 뭐 하기 위해서? Tập thể dục. 노력해서 운동을 해. 어, 자기 자신을 가꾸고 있네요. Nói chung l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어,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rất cố gắng 아주 노력했던 거지. 뭐 하기 위해서? Chăm sóc bản thân. 자기 관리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던 거지. 오, học cũng chăm chỉ 공부도 열심히 했어. 자, mình đã trở thành luật sư. 나는 변호사가 되었어. 오, 네, 이런 반전이 있을 수가 무슨 드라마네요. 그렇죠? 자, 어떻게 푸엉란을 만난 게 굉장히 우연일까요? 자, 어쨌든 재밌네요. 자, cảm ơn bạn, 고마워 친구야. Đó là, 그것은 nhờ. 자, nhờ는 덕분이다. 원래 부탁하다라는 뜻인데요. 덕분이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그것은 덕분이야. 네 덕분이야. 오, 그래서 실현당해서 아주 이를 악물고 노력을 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었다는 스토리네요. 자, 우리 푸엉란. Ôi, cảm ơn chị. 오, 뭐가 고마워. 이런 표현이죠. 자, thật là 진짜 bạn đã trở nên rất đẹp trai. 너 진짜 매우 잘생겨졌구나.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데이트 신청을 해야 되겠죠. 자, thế. 자, 그러면 nếu được thì 만약에 가능하다면 chúng mình 우리 đi uống cà phê. 자, 우리 커피 마시러 가서 nói chuyện tiếp nhé. 계속 이야기하자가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여러분 좀 현실성 없는 드라마 한 편 보셨고요. <laughs> 네, 베트남 사람들도 이런 스토리를 매우 좋아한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스토리 보고 너무 비웃지 마시고요. 네. <laughs> 자, 재미는 있네요. 어, 인물 묘사를 어떻게 하는지 이런 단어들을 많이 익혀주시고 그 다음에 실제로 베트남 사람들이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표현하는구나 이런 표현력을 많이 높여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멋진 다낭의 풍경을 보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 십일 과에서는요, sức khỏe, 건강에 대한 내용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hẹn gặp lại nha.